삼, 이, 일, 고슛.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내 거였는데. 아, 개꿀띠! 으. 잠, 잠나? 과연? 보여주나?
라칸이 더블 쓰는데 아무도 안 받아. <laughs>
혼자 다 안 끄고 그냥 개처맞겠네.
그리고 혼자 다 쳐맞아.
혼자 다 처맞.
그리고 라칸, 라칸 돌아와. 뭐 어떻게 이겨? 무조건 개뚜드려 맞다가 지켜가지고 아 조졌다 이러면서 막 어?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한 번 싸우면 게임이 조진다니까.
잘 닦인 길은 지루하니까.
이렙 찍고 압박 존나 해볼까? 징크스 소라칸데?
전 일 렙부터 압박합니다.
타곤산?
씨발, 라인 클리어 진짜 세상 제일 빠르네.
너희 정체가 뭔지 한 줄 요약 좀 해봐.
나이스. 아, 이거 어떻게 피해, 씨발. 나이스. 평타. 아, 잠깐만, Q 너무 아픈데? 뭔 딜이야, 이거?
어이, 그래봤자 상대 징크스보단 아플 거 아니야.
아니, 이런 개손해인데?
징크스.
오케이, 이래.
이미 폐허면 합법적으로
어, 이게 딜이 세시네요?
퍼스트 블러드.
어, 이게 <laughs> 딜이 세시네. 어.
아, 이것도.
아, 나 있다. 까비.
오케이.
다 내 솜씨야. 건틀릿은 거들 뿐.
너 플러스.
네.
<laughs> 지인하면 왜 이렇게 초반에 기어
<laughs> 야, 뭐야, 애들 숨 못 쉬는데 지금?
소라카 따위로 하니까 서폿이 누구라고 생각했어?
아, 됐어. 부시에서 또 Q솔로 하겠지.
맞아.
훔친다니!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건 자유를 선사하는 발길이라고.
잡아라.
아, 씨발, 속박 걸린다 이거. 잠깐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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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어, 이주님! <laughs> 이주님!
좆됐다. 이걸 노린 겁니다. 아시죠?
난 백발백중이야. 가끔 코스프레를 해도
나이스.
안 끌려!
왜 안 끌려?
야, 안 끌려! 야, 패시브가 없어.
왜 안, 왜 안 끌려?
<laughs> 패시브 쿨 타임 있어.
어. <laughs> 아쉽다. 아, 까비. 더큐까지 맞췄는데 너무 아쉽다.
세상이 미쳐 돌아가는구만. 내 이럴 줄 알았지.
세상이 미쳐 돌아가는구만.
아, 에반데?
너무 아쉬운데?
어떻게. 아, 야, 쿨 타임, 씨.
아, 땡기는 것도 쿨 타임 있구나. 나 처음 알았다.
아, 맛있고.
맛있게 드세요. 뭐 스이님 드시고 싶한데 원딜 새끼가 드려야죠.
이게 바로 마법.
아, 또 이렇게 해주시는데 옆비전? 비전 쿨이네. 씨발 실화야? <laughs> 비전 오면서 쓴다고 쿨이네. 아, 미안합니다. 아, 개바 미친 에바.
지도 따윈 필요 없어.
와든 제가 할게요. 어차피 당겨진 라인이라 데미지가 삽쓰레기인 것만 빼면.
아, 근데 진짜 진짜 안 나온다, 이거. 나 어떻게 싸워야 될지 모르겠다, 이제. 내 떡 안 된다, 이거.
아, 먹었다. 으. 어, 씨발 데미지가.
허!
오케이, 괜찮아요.
불가능을 가능으로 만든다. 그게 바로 이즈리얼이지.
어떻게 싸우면 되는지 보여드릴게요.
어? 너무, 너무,
비전이 아, 비전 너무 빨리 썼나? 음, 너무 빨리 썼네?
미친 너무 빨리 썼어?
어.
날아가는 도중에 써버리고.
<laughs> 날아가 도중에. 아, 아쉽네.
아, 아, 이거?
자.
허!
어, 큐.
좀, 들어갈 사람.
아, 씨부레.
하하, 조심. 내 사전엔 없는 말인데.
조심하라구.
이즈리얼 너무 약해서 소라카 힐량을 못 따라가는데 어떻게 생각하는데?
어. 저, 아, 괜찮아. 아, 저의 목표는 쇼미더머니입니다. 아시죠? 느낌 아실 거라 믿어요.
살짝 좀 알려주셨어.
아, 저희의 <laughs> 근데 씨발 너무 약한데? <laughs> 미니언 미니언스.
처음부터 규칙을 모르면 어길 수가 없잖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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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스러 빠스러. 뭐하노? 들어와봐 한번. 들어와봐 한번. 나 약하긴 해, 카직스야.
적을
대박. 이 새끼 궁 있었냐?
적을 마음에 드나?
아니, 이 새끼 오렙 아니었어?
공렙이었잖아.
육렙이었어요? 아, 미안합니다. 아, 나 오렙인 줄 알고 개안심했네. 미안합니다. 아, 요새 시력이 안 좋네요. 러시가 아무리 좋다지만 원딜러를 위해서 라인 정도로네.
고고학엔 불문율이 있지.
아, 씨발 못 먹었다.
찾는 사람이 임자라는 것.
에? 아무리 어시가 좋다지만
에, 킬러스 뭐냐 칠 킬 관련했다.
원딜을 위해서 에?
<laughs> 아,
라인 정도는 이렇게 딱 고정을 시켜주고 갔으면 참 좋았을 텐데 말이죠.
진정한 탐험가는 가슴속 나침반을 따르는 법.
에? 듣고 계세요?
예?
듣고 계세요 지금?
아, 내 말 안 들리냐?
아니, 제 말을 듣고 계시냐고요.
예.
아, 듣고 계세요? 확실하죠? 예.
아, 라인을 밀고 가서 화가 났다.
아, 그죠? 아니, 못 밀어서. 아, 밀 건 밀든가. 예? 지금 제가 씨에스 와서 두 개 먹었거든요 지금.
아, 다 밀고 갔는데. <laughs> 다
위험해
아무리 오시가 좋다지만
밀고 갔는데.
내 스타일이야.
그 쫄라쫄 달려가면 어떡합니까? 딱 봐도 그냥 이기는 싸움인데 인정하시죠? 굳이 당신이 없었어도.
싸우면은 무슨 소리죠?
에?
삼 대 이였어요. 저 안 갔으면.
잠깐만, 이 새끼 뭐야? 아, 형이 거기서 왜 나와?
야, 가자.
아,
어, 와, 이거 안 맞네.
아, 씨바. <laughs> 형이 왜 거기서 나와?
형님?
포기하지 않아.
네?
이즈리얼의 정신이지.
야, 정말 당신의 패기는 굉장합니다.
아, 양.
네, 공 그냥 맞춰드렸어요.
허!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싸, 어시 개꿀?
적을 처치했습니다.
사오동 개꿀? 혼자 먹는다? 오지 마세요. 안 오셔도 됩니다.
훔친다니!
집 가셔도 돼요.
이건 자유를 선사하는 발굴이라고.
집 가셔도 됩니다.
<laughs> 아, 갑자기 왜 이렇게.
아니, 그냥 그러셔도 된다고요. 뭐, 한 건 하셨길래 지금. 그래요? 네.
아, 진짜 서럽습니다.
아, 왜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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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요?
난 백발 백중이야.
아니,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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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있었나?
가끔 경고
아,
왜 서럽죠?
사격을 할 뿐.
왜 서럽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왜 뭐냐, 내가 블루 쪽에 있는데 호응이 안 오나 싶었더니, 아, 그렇군요.
<laughs> 어, 아이, 그럴 리가요. 저는 그렇게, 아, 서포트 버리고 뭐, 다, 뭐, 포블 뭐 얼마 한다고.
세상이 미쳐 돌아가는구만.
네? 얼마를 줘도 바꿀 수 없는 우리의 서포트 아닙니까?
내 이럴 줄 알았지.
그죠? 오지 마세요. 안 오셔도 됩니다.
훔친다니!
집 가셔도 돼요.
아, 좀 많이 크던데. 한 이 킬 분량.
아유, 얼마를, 얼마를 주든 저는 저희 서포트 버리지 않아요. 아시겠어요? 제가 맵리가 안 돼서 아까 당신이 올라간 걸 못 본 거고.
제압되었습니다.
뭔지 아시죠?
나한테만 깎아준 거 다른 데선 떠들지 않을게.
적을 처치했습니다.
신발부터 살까? 사, 삼, 이, 일, 고슈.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내 거였는데.
그냥은
아, 개꿀띠! 으, 아, 너무 맛있어.
어, 그건 참 루비 풍뎅이만 뜯어왔어.
음, 맛있어.
잘 어울리지?
너무 맛있어. 우후. 아, 오늘 너무 신나는데?
<laughs> 너무 좋아하시네.
아, 제가 원래 그 소라칼 노리고 있었는데, 개.
아, 맛있고.
재능이 있으면 돈 따윈 필요 없어.
어, 아니, 아니, 아까 제가 그 못 간 거는 맵리가 느렸다고 제가 몇 번을 말씀드려요. 안 그래요? 네? 저 맵리가 느립니다. 남들보다. 이런 거는 좀 감안을 해주시면서.
감탄이나 해.
제품 너무 많이 놓치셔가지고 한번 제가.
끝장내주지.
아, 돈 좀 있나니? 당신?
탐험가의 기운 물려받은 거야.
당신? 돈 좀 있나?
유전이라고.
돈 좀 있나? 더블유 바로 빼시네. 가는 중. 아, 더블유면은 제가 할 수 있는 게 없어요.
제압되었습니다.
아유, 저한테 날리세요, 여러분들.
개인적으로 하는 거지.
힐.
떨어져.
이 새끼 왜 안 죽어?
이쪽이야.
왜 안
적을 처치.
와.
죽어, 이 새끼?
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laughs> 떨어져!
적이 학살
이래도 도망가! 응? 다 죽었다.
아니야.
제압되었습니다.
죽었다.
아니야. 저는 죽지 않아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씨발! 다행이다. 살짝 들었는데.
좋아라. 잠깐만, 야. 카직스 물린다.
잡아줘. 나이스.
세주 공 맞고 가는 건가? 가는 부분인가? 세주 공 맞고. 저 세상 오던.
설마.
뭐야, 이거? 야, 그걸 맞았니?
이게 맞네?
아니야. 참신한 건
씨발, 이게 맞... 아, 씨발. 아, 보고 있었네.
그렇지.
예.
내가 알아서 하지. 가만히 있어.
오케이. 어, 아.
씨발 새끼 존나 무섭네, 씨발. 이 새끼, 아, 이 새끼 렌가 보다가, 어? 나 렌가야 나 어쨌든 누구 보다가 나 보이니까 바로 나한테 이렇게 오는 거 봐, 씨발. 진짜. 아, 뭐야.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이고. 형님?
어, 이게 안 죽어?
아, 형님? 이거 너무 아쉬운데?
아.
응, 맞았어?
시간 없는 건 너무 짜증난다. <laughs> 피 차는 거 봐. 와, 소라카 분명히 개딸피였는데 피 차는 거 봐. 예, 야, 지금 캐탄 금방 걸었는데 피가 안 차네.
탐험가의 돌려받은 거야. 이전이라고.
온다, 애들 나왔다.
그러니까,
때린다고?
아니, 그러니까 우린 빠른데 다, 다 딜러면서 그러잖아.
나 이거 뺏길 것 같은데, 이거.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나이스. 가자.
더블 킬.
까자!
<laughs> 병신들 뭐하냐?
잡나? 잡나? 과연? 보여주나? 과연.
야?
<laughs>
뭐하는데? 딱 봐도 있을 거라는 생각을 안 하나?
와. 아, 근데 보이지 않나? 지네 집인데? 아, 내가 어떨 수 있지?
막 하고.
친절하게 채팅까지 쳐줬는데.